반구대 암각화가 한 칠천 년 됐다 그러는데, 예, 지금 현존하는 그림으로서는 예, 그보다 더 오래된 그림이 없잖아요. 아, 정말 이거는 우리 예, 조상들이 선사시대에 정말 훌륭한, 예, 너무너무 훌륭한 작품인데, 그런 옛날 것을 예, 지금 또 뭐 마모도 많이 되고 뭐 또 물에 잠긴다는 말도 많이 있고 뭐 이래 하기 때문에 예, 이 시민들이나 청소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보고.
영축총림 통도사 방장 성파 스님이 특유의 옻칠 기법으로 삼 년여에 걸쳐 작업한 국보 제이백팔십오 호 반구대 암각화와 국보 제백사십칠 호 천전리 각석을 삼 년간의 재해석 작업 끝에 실물 크기로 완성하였다. 이번에 완성한 성파 스님의 작품은 통도사 장경각 마당에 설치된 수중 전시실에 전시하고 있다. 두 개의 수중 전시실에는 반구대 암각화와 천전리 각석을 실물 크기로 옻칠과 나전의 기법으로 제작한 작품을 전시하고 있다. 성파 스님은 두 작품의 보호와 광택 유지를 위해 유색 옻칠만 일곱 차례 진행하였다. 옻칠 그림은 방수성이 뛰어나 물이 들어가도 훼손이 없다. 이천십칠 년 여름부터 서남에 있는 작업실에서 두 바위 그림을 실물 크기로 재현하는 작업을 해왔다. 밑판은 옥과 삼배천을 층층이 겹히고 기와가루를 배합하여 오랫동안 변색이 되지 않도록 했다. 그림은 내구성이 좋고 부패하지 않는 옻칠과 자개를 사용했다. 수중 전시를 하는 것은 암각화 속 고래가 물을 만나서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서 칠천 년 전 암각화를 현재로 끌어온다는 의미도 담고 있다. 이번 작품에는 울산의 위대한 유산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울산 시민의 염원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도 담고 있다.
구상은 특별히 내가 한 게 없고 옛날에부터 있던 거니까, 예, 반구대 암각화가 한 칠천 년 됐다 그러는데, 예, 지금 현존하는 그림으로서는 예, 그보다 더 오래된 그림이 없잖아요. 암각하니까 그림이잖아요. 예, 조상들이 선사시대에 정말 훌륭한, 예, 너무너무 훌륭한 작품인데, 예, 이것을 뭐 우리가 또 소중하게 여기고 국보로 지정될 정도로까지 다 알고는 있지만은, 예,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좀, 예, 가서 저 보기도 좀 힘들고, 어, 그래서, 예, 또 우리가, 음, 한국에는 우리가 국보로 지정돼가 있지만은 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고 하는 그런, 어, 준비 중에 있는데, 예, 이것을 우리 전 국민들이 좀 더 선사시대 암각화에 대한 것을, 예, 재해석하고 재인식하고, 어, 또 세계문화유산으로, 어, 등재하는데도, 어, 좀 힘을 좀 낼 수 있지 않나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어, 작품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한 삼 년 전에 시작했는데 좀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적은 그보다 더 오래됐지만은 착수한 것이 한 삼 년 전에 착수했거든요. 그런데 저것을 이제 암각하니까 우리가 저걸 그림으로 본을 떠가지고 뭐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은 뭐 일반 캔버스에 그리는 수가 있고 뭐 종이에 그리는 수가 있겠는데, 나는 이제 원래 그 옷칠을 좀 하는, 하던 사람이 되니까 이것을 옷으로 작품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암벽에 새겨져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암벽을 또 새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그것을 이제 나는 예, 옷칠의 건칠 기법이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건칠 기법을 이용해서 예, 바닥을 건칠로 대신해서 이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배천을 붙여가지고, 물론 붙일 때도 접착을 옷으로 붙이고, 예, 가로 세로 이렇게 겹겹이 해가지고 한 일곱 층을 어, 싸서 뭉쳐버려 붙였습니다. 그래 이제 붙이는 도중에 이제 기와장을 부숴가지고 기와장 가루를 내가지고 그것을 옷에 배합을 해가지고, 예, 우리가 세면하듯이 예, 한번 바르고 또 그걸 얇게 한번 바르고 또 천을 한번 깔고 또 옻칠을 하고 또 그걸 칠고래라 그럽니다. 칠고래를 또 한 번 더 하고 이래서 겹겹이 쌓아 올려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판을 원래 크기만 한 가로 세로로 해가 판을 만들었죠. 만들어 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제 뭐 주로 내가 자개로 가지고 많이 했는데, 에, 자개가 또 물속에서 나오는 보석이잖아요. 그 변함도 없고, 그래서 에, 그걸 자개로 가지고 이제 그 모양을 그대로 떠가지고 표현했고, 또 예, 반구대 암각화 이 내용이 예, 해양문화라, 해양문화에 그 이제 고래라든지 고개라든지 물론 뭐 산짐승도 있지만은 예, 주로 전 세계 암각화 중에서 우리나라 반구대 암각화가 어, 뭐 그림 자체에 해양인 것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것은 해양에서 나온 전복껍질을 가공한 것이 자개인데, 자개로 가지고 이제 작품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 바닥에는 이제 암석이 대신에 그걸 칠가루를 뿌려 가지고 은하수를 표현했습니다. 은하수를 표현해가 그 바닥 전체 색깔은 검은 색깔에다가 은하수를 표현해서, 예, 저기서 이제 고래나 이것이 예, 바다에 물속에 사는데 허공에 좀 살아라 이거라. 그래서 이제 이 짐승도 허공에 살고 막 사람도 허공에 살고 이래서, 예, 이걸 바다에 있는 거, 육지에 있는 것을 허공으로 좀 승화시켰습니다.
울산시 울주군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는 국보 제이백팔십오 호이다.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 지정되어 보존하고 있다. 주 앞면의 너비는 팔 미터, 높이는 오 미터이다. 울산 태화강의 지류인 대곡천변의 절벽에 삼백여 점의 암각화가 새겨져 있다. 반구대 암각화에 새겨진 그림은 바다와 육지동물, 사냥과 포경 장면 등 동물의 생태적 특징과 당시의 생활상을 매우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바다 동물은 고래, 거북, 물고기, 가마우지 등이 있으며 육지 동물은 사슴, 멧돼지, 호랑이, 표범, 여우, 늑대, 너구리 등이 새겨져 있다. 암각화에 표현된 배와 작살, 북어를 이용하여 고래를 사냥하는 장면은 과거 고래를 잡고 이를 숭배한 뛰어난 해양 어로 문화가 울산만에 존재하였음을 보여준다. 암각화의 제작 연대는 신석기 시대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세계에는 수많은 암각화 유적이 존재하고 있지만 반구대 암각화처럼 수많은 동물과 고래의 종을 구분할 수 있을 만큼 상세하게 표현한 암각화를 찾아보기는 어렵다. 반구대 암각화는 현존하는 세계 최초의 포경 유적이며 독특한 선사시대의 해양문화를 담고 있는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 평가되고 있다. 반구대 암각화는 약 삼백 점의 그림이 있는데 고래를 비롯한 해양성 동물과 호랑이 등의 육지 동물이 가장 많다. 그래서 반구대 암각화는 우리가 지켜야 할 세계적인 문화유산이다. 울산광역시 울주군 천전리 각석은 국보 제백사십칠 호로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사일 지정되었다. 천전리 각석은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발견된 암각화이다. 대곡천변에 있으며 십오 도가량 경사진면에 암각되어 있다. 윗면이 튀어나와 있어 비를 일정 부분 피할 수 있다. 바위면에는 동물 문양과 동심원, 나선형 문양, 은문, 마름모 문양, 추상기 문양과 돛을 단 배, 말과 용 등의 관원성 그림과 신라시대 명문 등이 새겨져 있다. 크기는 너비 구 점 오 미터, 높이 이 점 칠 미터로 이번 성파 스님의 작품의 크기와 비슷하다. 청동기 시대로 추정되는 추상적인 문양들이 앞면의 전면에 걸쳐 분포되어 있으며 이러한 추상적인 도형과 그림은 농경의 풍요와 다산을 비는 일종의 종교적 상징으로 해석된다. 천전리 각석은 선사시대뿐만 아니라 고대사 연구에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유적이다. 윗면은 쪼아서 새기는 기법으로 기하학적 무늬와 동물, 추상적인 인물 등이 조각되어 있다. 아랫단은 선을 그어 새긴 그림과 글씨가 뒤섞여 있고 기마 행렬도 동물, 용 등 다양한 내용으로 표현되어 있다. 이는 상단과 하단 부분의 그림을 그린 부류가 서로 다름을 의미한다. 오랜 시간에 걸쳐 여러 사람이 이루어놓은 작품으로 이해되며 선사시대부터 신라시대까지의 생활 모습을 그리고 있다. 천전리 각석은 여러 시대의 모습을 다양하게 담고 있어 더욱 의미가 깊은 유적이다.
저기 이제 저 판을 만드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말은 그래 쉽게 하는 것 같아도 저기 이제 건조 기간도 있고 건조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제 기온에 영향을 또 많이 받고 하니까 어 뭐 온도나 습도나 이런 데 영향을 많이 받고 하기 때문에 장기간에 걸쳐서 저기 이제 시작해 가지고 끝이 나기 때문에 상당히 인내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욕속부달이라는 말이 있는데 빨리 하려 하면 뭐 안 된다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게 저기 많이 적용됩니다. 말이죠. 저거야말로 욕속부달이거든요. 예. 나는 뭐 저것을 에, 원래 그 반구대 암각화가 대가 있는 거, 천전리도 대가 있는 그걸 본을 그대로, 본을 그대로 따가지고 했기 때문에 내가 뭐 크게 에, 옛날에 한 분들은 작품성이 있다고 보고 내가 한 거는 크게 작품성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런 옛날 것을 예, 지금 또 뭐 마모도 많이 되고 뭐 또 물에 잠긴다는 말도 많이 있고 뭐 이래 하기 때문에 예, 이 시민들이나 청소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보고 어, 많이 그 이제 교육적 가치도 많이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암각화에 대한 중요성은 다 공감하는 건데 그 중에서 내가 이제 좀 저것을 재현해서 지금도 많이 알려져가 있지만은 좀 더, 더 알리고 어, 다른 국외 사람들에게도 우리 민족의 문화유산이 이런 거다 하는 걸 조금 예, 많이 알리면 좋겠다.